얘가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은 어떤 수열에서 일반항인데 이 일반항을 더했더니 합이 이렇게 되었어요 라는 개념인 거잖아. 맞죠? 그럼 우리는 일반항 알기 위해서 4k-3의 ak는 일반항은 n항까지 합해서 2n제곱 더하기 3n에서 n-1까지 합을 빼면 일반항을 구할 수는 있죠. 다만 2 이상에서. 왜냐하면 얘가 엄밀하게 따지면 sn-1 개념일 텐데 n-1은 1을 대입해버리면 s0는 정의되지 않으니까 얘 적어주는 거는 맞는 내용일 테고. 그 다음 이거 정리해보면 얘가 4n 더하기 1, 그 다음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여기다 k에 1 대입해보면 1 대입하면 4 빼기 3 1이고 a1이 되고, 그 다음에 1 대입하면 5가 되고, 맞죠? 얘 초항이 5인데 n이 2 이상에서 성립해요인데 1 대입하니까 얘도 5가 되는 거잖아. 아, 그러면 이 조건 이제 안 적고 그냥 n은 1 이상에서도 성립해요라고 적어도 상관없는 거예요. 맞죠? 그 다음에 아, 이거 k가 아니라 n이라고 적었어야 되니까 이거 바꿔줄게요. 일반항이니까 an 4n 마이너스. 그러면 이제 얘를 이렇게 넘겨서 an은 역수취해야 되니까 전개할 내용은 아닌 것 같고, 자, 시그마 1에서 10까지 ak의 1은 부분분수 분리합시다. 여기 저거 빼면 4 남죠. 그러면 4분의 1 밖으로 빼내고 시그마에 4k-의 3 1부터 10까지 대입하면 중간에 거는 변변이 없어지죠. 그럼 남는 거 적어보면 4분의 1에 제일 처음에 있는 거 1 대입하면 1분의 1, 중간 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마지막으로 10 대입한 저 뒤에 있는 거 41분의 1 얘만 남겠죠. 그래서 4분의 1에다가 41분의 40이니까 계산하면 41분의 10, 분자분모를 더하면 51.